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?
왜요?
오늘 너무 예쁘게 입고 와가지고 혹시 잠깐만 하우머치 가나요?
아, 네. 피팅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정환희입니다.
원래 압구정 로데오 좀 자주 오시는 편이세요?
네, 자주 와요. 요즘 핫한 분들은 다 여기서 노시더라고요.
압구정 로데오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여자분들은 자신의 몸매를 강조할 수 있는 옷을 많이 입으시고 남자분들 개성 있어요.
어디 가고 계시는 길이었어요?
친구들이랑 롤이라고 여기 리듬 오브 라이프.
롤도 실제로 잘하세요?
네, 저 롤 해요.
tier가 혹시
브론즈. 근데 전 브론즈라고 생각 안 해요.
오늘 룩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포인트가 있다면?
귀엽고 섹시한 룩? 밑에 레이스.
그럼 혹시 그럼 나이 공개 가능할까요?
32입니다.
어, 진짜요? 어떻게 이렇게 동안이세요?
잘 먹고 잘 놀기?
술도 많이 먹고.
술 좀 먹죠.
근데 약간 주사가 애교라고 듣긴 했거든요.
저 애교예요?
원래 과가 승무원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항공과 나왔어. Please fasten your seatbelt.
근데 항공과 나왔다가 바꾸게 된 계기가 있어요.
취업난으로 취업 실패.
그럼 지금 모델 일 하신다 그랬잖아요. 지금 수익 공개.
직장인들의 그래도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.
와, 누나.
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? <laughs> 하우머치? 로로문 30만 원대, 원피스도 로로문 20만 원대, 쿠팡 2,000원, 프라다 150만 원, 샤넬 190만 원, 발렌시아가 320만 원, 구찌 20만 원, 스와로브스키 10만 원.